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팔공산 송림사 명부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예, 송림사는 경상북도 칠곡읍 예, 동명동 팔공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구 교구 본사인 동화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오백사십사 년, 그러니까 신라 진흥왕 오 년에 진나라에서 귀국한 명진스님이 창건한 절이라고 합니다. 에, 그러면 이 절의 명부전에 있는 주련을 한번 살펴봅니다. 에, 행서로 썼는 아주 깨끗한 주련이 넉 장 걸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한 자씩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합니다. 장상명주 일과한, 장상면주, 장은 손바닥 장자입니다. 중국 뭐 영화를 보면 장풍할 때 이 장자를 씁니다. 손바닥 위에 밝은 구슬, 일과한, 구슬을 헤아리는 단위가 한 알 두 알 하지 않고 일과 두가 합니다. 아, 손바닥 위에 있는 밝은 구슬 한 알이, 찰 한자는 영롱하다는 뜻입니다. 서늘하다, 서늘하다, 영롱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 손바닥 위에 한 개의 밝고 영롱한 구슬, 자연수색 변래단이라. 이 자연수색, 자연스럽게 색을 따라서 변래단이라, 변화해서 어김없이 온다 그런 뜻입니다. 색은 빛깔 따라 어김없이 없어라, 예, 그런 뜻입니다. 예, 그 다음 또 읽어봅니다. 기회 제기 친분부, 몇 번이나 제기했던가. 제기란 말은 어, 뭘 제기시킨다, 일으킨다 그런 뜻입니다. 몇 번이나 친분부, 친히 분부했던가. 분부는 당부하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친히 내가 제기하고 이 말을 제기해서 분부했던가. 그렇지만은 암실 아손 향외관이라. 암실은 어두운 밤입니다. 어두운 방에 있는 우리 후손들은 향외간이라, 바깥에만 자꾸 내다보고 바깥에만 보고 있지 안에서 찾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아이들은 밖을 향해 찾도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손바닥 위에 한 개의 밝고 영롱한 구슬, 색은 빛깔 따라 어김없이 없어라. 몇 차례나 친절히 전해 주었건만 어리석은 아이들은 밖을 향해 찾도다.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손바닥 위에 영롱한 구슬을 주고, 다시 말하면 진리를 손에 짚어줬다 이 말입니다. 이 세상에 아주 영롱한 구슬을 짚어 손바닥 위에 아주 영원불멸한 진리를 짚어 지어줘도 어, 그 어리석은 아이들은 손에 들고 있으면서도 그걸 모르고 밖을 향해 자꾸 찾는다. 그런 뜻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팔공산 송림사 명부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 시간에는 향화청에 있는 글이고 글씨는 해강이라 하는 스님이 썼는 글씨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